윤석열과 한동훈이 후한무치하게 쇼를 하면서 민심을 잇는 동안 이재명 대표께서는 이렇게 해병대에 방문하시며 민생을 챙기십니다. 사실 저는 방문하는 순간부터 채상병 사건 특검이 생각나면서 차후 윤석열의 임기가 조기에 종료된다면 이 건으로 백 퍼센트 유죄를 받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재명 대표께서 꼼꼼하게 일정을 직접 챙기시는 걸로 유명한데 오늘 워딩부터 일정까지 아주 대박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상인을 만났다고 언플하던데 아니었죠. 이들은 모두 국힘 소속 정치인이었고 이걸 이렇게 쇼를 한다? 어이가 없습니다. 관련해서 김어준 총수께서 폭로하신 충격적 내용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피해 상인들 더러 대통령 오시니까 기다리라고 이제 오전부터 해가지고 아침 점심도 안 먹고 혹시 이 피해 상가 홀랑 다 탔으니까 피해에 대해서 정부의 보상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 싶어서 기다렸는데 이 층에 가서 기다리라고 했대요.
네.
어디 건물에.
네. 먹거리동 이 층이요.
네. 근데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대통령 갔다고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한 일은 상인들을 치워버린 거예요. 화면에서. 지금 대통령이 거기 갑자기 간 이유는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화해 쇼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상인들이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모아가지고 이 층으로 보내버린 겁니다. 그거를 상인들은 자기들을 그리로 만나러 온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화해쇼 하고 나니까 가버린 거죠. 그냥. 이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람을 도구로 쓰거나 아니면 자신들의 배경으로 쓰거나 필요 없으면 치워버리는 사람들이에요. 거기 왜 갔어요?
그러니까요.
대통령이 순전히 저 화해쇼 하러 간 거예요. 거기에 상인들이 화면에 걸리적거리니까 만약 상인들이 있으면 와가지고 이제 피해 보상에 대한 얘기도 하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럼 화해쇼 그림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치워버린 것이다.
네, 정말 후한무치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쇼를 했어도 중요한 것은 한동훈은 끝났다는 겁니다. 한동훈이 정부에서 나와 국힘당 비대위원장을 맡아보니 여기저기서 환영받고 본인을 찬양하는 사람들만 만나고 조중동에서 치켜 세워주면서 여당 내 차기 주자로 높여주는 뽕을 맞아보니 한동훈이 오버한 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마삼중과 윤가의 과거 그것처럼 약속 대련일 수도 있습니다. 건희는 집자면서 사과하고 윤가는 뭔가 다른 액션을 하고 국힘에서는 누군가는 적당히 치고 다른 쪽에선 쉴드 치고 하는 시나리오를 짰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건 조중동이 그리던 멋지고 쿨한 차기 대선주자 한동훈은 끝이라는 겁니다. 윤가가 대통령이 된 지 이 년도 되지 않았고 서슬퍼렇게 권력이 살아있습니다. 즉 한동훈이란 미래 권력에게 조중동은 투자를 결심했고 어음까지 끊어주면서 푸시해줬지만 이제는 어음이 부도난 상황이 됐습니다. 여당의 차기 대권주자가 최일선에 나서서 총선을 이끄는 상황입니다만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총선 패배라는 것만으로도 차기 대권주자의 생명에 위협적인데 현 권력과 다를 바 없고 초록이 동생인 차기 주자, 여권 지지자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한동훈을 버리고 총선 이후 다른 대권 주자를 찾아 민심이 움직일 겁니다. 그때 한동훈이 먼저 끝장날 것 같은데 윤석열에게 가능하면 치명타를 주고 떠나길 개인적으로 희망하면서 끝으로 이분에 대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영상 보시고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기본적으로는 민주당 있다가 나갔잖아요? 거기서 또 다시 여기 들어온다는 거잖아. 한 번 배신하면 두 번, 세 번 배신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 여기 민주당에서 뼈 묻고 사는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그러면? 어? 티케이, 피케이에서 머리 박고 싸운 사람들, 그럼 뭐가 돼요? 어? 다만, 아까 제가 각이 세인다 했잖아요? 이언주가 예를 들어서, 원래 지역구 어디였지?
원래 지역구는 광명이었죠.
광명? 광명.
음.
양기대하고 붙, 붙어보겠다. 그러면은, 어? 그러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어. 왜냐면 지금 양이원영이 여론조사에 너무 안 나오거든.
음.
아. 그럼 이언주가 양기대, 내가 양기대 잡아보겠다. 그러면은 뭐 또 그렇지 또, 어? 어, 괜찮지.